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을 세 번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자들을 뭐라고 합니까? 구약에서는 메시아라고 하고 신약에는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똑같은 말이죠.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왕이 기름을 부음 받고 선지자가 기름 부음을 받고 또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근데 왕은, 다윗은 왕이 될, 사울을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이었기 때문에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첫 번째 기름 부음은 다윗이 십 대 때에 아직 골리앗과 전쟁을 하기 전에 목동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이 이미 사울을 이제 버렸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사울을 버려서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 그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하나님이 이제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게 처음이었죠. 그런데 기름을 부었다고 당장 왕이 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골리앗과의 전쟁을 통해서 그때부터 사울의 시기를 받고 다윗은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다윗은 망명자로 계속해서 도망을 다녀야 했어요. 자기 나라뿐만 아니라 이웃 블레셋 나라에까지 가서 이 도망자 신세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여 년이 지나서 어, 길보아 산 전투에서 이제 그 사울과 사울의 아들들이 다 죽습니다. 거기서 다 죽고, 그래서 이제 다윗이 왕이 되는데 한 번에 모든 왕이 된 게 아니고, 이제 먼저는 이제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왕이 됐습니다. 유다 지파. 유다 지파의 왕이 되고, 그때 유다 지파가 다윗에게 기름을 또 부었어요. 당신은 우리의 왕입니다라고 하는 의미로 기름을 부었습니다. 두 번 기름을 받았죠. 그 다음에는 헤브론에서 다윗이 한 칠 년 정도 왕이 되, 어, 으로 다스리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나라가 그, 그 사울의 나라가 기울어져 가지고 이제 그때 모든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와서 당신이 우리의 왕이 왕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그때 온 이스라엘이 다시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세 번 기름을 붓고 다윗은 이제 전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이킨 거죠. 자, 그리고 오늘은요, 이 뭘 보여주냐면 사실 이 지금 다윗에게 모여든 이 사람들의 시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일 절부터 있었던 이, 어, 이제 베냐민 지파라고 나오는데, 아, 이 사람들은 이제 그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일 절에 보니까 그렇게 나옵니다. 아, 다윗이 이제 거의 하나님 앞에 훈련을 다 끝마친 그 무렵에 이제 나왔던 사람들이에요.
아, 시기가 다 다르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이들이 다윗에게로 몰려와서 하나님 나라를 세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긴 사십 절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세워지는가 이것을 보게 되는데, 먼저 좀 살펴볼 것이 아니라, 아, 살펴볼 것은 하나님 나라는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세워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오늘 일, 이 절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일, 이 절에 보니까 자, 일 절, 아, 이 절에 보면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의 동족 베냐민 지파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직 이 나라, 예, 이때가 사울이 왕으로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십구 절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되죠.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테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삼천 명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아직 사울이 왕으로 다스리고 있고 자기 지파를 따르는 것, 정치적으로 이게 사람의 인지 상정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때는 육신적인 관점을 초월해야 합니다. 우리 친척이고 뭐, 어? 우리 집하고 우리 동네에서 왕이 나왔고 뭐 이런, 이런 육신의 관점을 따라가는 것을 통해서는 하나님 나라 절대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는가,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는가, 거기에 우리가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무리 지금 왕으로 사울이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거기 혈육이 내 지파가 왕으로 있다 할지라도 이미 하나님은 다윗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내가 너를 왕으로 세울 것이다. 사울은 내가 왕이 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그 예언의 말씀을 하나님이 이미 십수년 전에 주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게 이미 다 퍼졌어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비록 육신적인 관점에서는 내 지파에서 또 내 친척이 이렇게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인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가까이 있는 사람, 인간적으로 친분이 있고 그런 사람들의 말을 따라가고 세상은 다 우리를 그렇게 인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을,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성령님은 아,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것인가? 무엇이 말씀을 따르는 길인가? 그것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죠. 아, 잇사갈 지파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시세를 알고라고 해요. 시세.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대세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것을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이백 명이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합한 자라고 여겨서 다윗을 세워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려는 그것을 알고 다윗에게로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 다음 절인 삼십삼 절에 보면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마음, 두 마음. 하나님은 오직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편에 서야 하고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마음에 합한 그 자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왕으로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도 나의 주인은 왕은 그리스도고 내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것에 내 마음을 맞추고 거기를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화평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이렇게 다윗이 맞으러 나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다윗이 얘기하죠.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자, 그때 이제 십팔 절입니다. 그때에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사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가는데 성령의 감동하심이 뭐 어디에 있었습니까? 이 평안이라는 거예요. 평안이 세 번이나 나왔습니다. 평안이라는 게 뭡니까? 이것은 단지 마음에 그냥 좋은 그런 마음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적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적대 관계, 사람과의 적대 관계 이것이 없어서 하나가 되어지는 것, 이것이 샬롬이라고 하는 이 평안이에요.
신약에 와서는 이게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이 이제 평화, 화평이라고 얘기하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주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나누어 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님이 행하시는 원리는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자라게 하고 성장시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고 거기에 순복하며 나간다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을, 그리스도의 몸을 하나 되게 하고 힘이 있게 하고 그리고 세워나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평화의 도구로, 샬롬의 도구로 쓰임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는 것은 우리가 나도 모르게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굉장히 의로운 것 같은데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몸을 나누는 것으로 간다면 그것이 아무리 인간적인 관점으로 의로워 보이는 것이라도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요, 개인적인 원리인데 온유함 가운데 인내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그 기쁨을 누리는 것, 이것이 다윗에게는 거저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말씀을 받은 것은 벌써 이십 년 가까이 전에 일어난 일이었지만 지금 이 구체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며 사람들이 다 주님께로 돌아오는 이 일은 오랜 다윗에게 인내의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현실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분명히 확실하게 주어졌는데, 사무엘을 통해서 주어졌는데 그때 그 말씀이 그냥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고난이 시작되고 그때부터 어려움이 시작되고 그때부터 다윗이 인내하고 고통을 참는 인고의 시간이 다윗에게 필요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은 동일한 원리예요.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 응답이 나에게 오기까지는 오랜 시간을 버텨야 하고 인내해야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항상 똑같습니다. 그래서 인내하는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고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십니다. 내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또 내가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아야 될 그런 사람들 가운데 정말 금방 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계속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면서 사랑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때, 그때 비로소 오랜 시간이 거칠 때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관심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계속해서 내가 내게 주어진 삶 가운데 내 마음에, 우리 가정에, 또 내가 일하는 그곳에 관계 맺는 모든 관계 가운데 오늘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 진짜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절 끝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십 절 끝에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곳마다 내 마음에, 또 우리 가정에, 또 내가 일하는 곳에, 또 내 주변에 관계 맺는 곳 가운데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오늘 이루어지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